자, 오늘은 구원받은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구원받은 이후에 여러분이 이전과 전혀 다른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 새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 느껴지시나요? 아멘. 자, 여러분이 그것을 잘 느끼고 계시든지 잘 느끼지 못하든지 여러분이 진심으로 예수님을 영접했다면 우리는 구원받는 그 순간 우리는 분명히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사람이 된 것입니다. 자, 우리 안에서 무언가가 변했다는 거예요. 자, 무엇이 변했나요? 자, 우리는 이전에는 없던 한 가지 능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 어떤 능력일까요? 죄와 싸울 수 있는 능력입니다. 자, 왜 그런 능력이 생겼을까요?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들어오셨기 때문입니다. 자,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유하다고 말씀합니다. 더 이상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죄로부터 자유한 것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은 놀랍게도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함께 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없나요? 아, 시작. 그러나 너희는 선정된 세대요 왕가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특별한 백성이니 이것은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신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께 대한 찬양을 너희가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택하신 선정된 세대요 왕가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특별한 백성. 자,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들을 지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선정된 세대요 왕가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처럼 보이시나요? 아니면 그냥 졸고 계신 성도님들처럼 보이나요? 자, 여러분 눈에는 그렇게 안 보여도 하나님 눈에는 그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자, 하지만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이 신분을 잊은 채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놀라운 신분을 잊고 옛사람의 모습, 죄를 사랑했던 모습으로 너무나 쉽게 돌아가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 신명기 십칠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옛사람으로 돌아가지 말고 새 사람으로 살라.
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훗날 왕을 세운다면 왕에게 이것을 꼭 지키게 하라고 명령합니다. 자, 우리 십육 절에 노란색 글씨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은 백성들을 사백삼십 년 동안 그들이 종살이하던 그곳 이집트로 돌아가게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집트는 여전히 강대국이었습니다. 말이 많이 있었어요. 자, 말은 지금으로 생각하면 탱크, 전차와도 같은 것입니다. 절대적인 무력인 것이죠. 자, 말을 많이 얻을 수 있는데 이집트에 가지 말라고 합니다. 자, 왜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셔서 그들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다시 이집트로 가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무시하는 태도였어요. 자, 이집트는 세상의 힘, 인간적인 방법, 물질적인 의지를 상징합니다. 군사력, 말을 얻으려고 이집트와 손을 잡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세상의 힘, 세상의 군사력을 의지하려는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집트가 있어요. 자, 뭔가요? 죄의 종으로 살던 우리 옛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귀한 주님의 보혈로 우리를 죄와 죽음으로부터 완전히 건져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세상의 방식, 옛 습관, 옛 성품으로 돌아간다면 그것은 구원의 은혜를 잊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왕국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쟁기를 잡았다는 것은요, 이제 하나님 나라를 향해 걸어갈 것을 결단했다는 거예요. 삶을 돌이켜 회개한 것이죠. 내 삶의 주인을 바꾸겠다고 결단한 것입니다. 예전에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뒤를 돌아보는 것은요, 여전히 옛사람의 삶, 죄의 유혹, 세상의 길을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자, 왜 뒤를 돌아보면 안 될까요?
농사 지어보신 분 계신가요? 자, 논에서 쟁기질을 하고 있는데 뒤를 돌아보면 어떻게 됩니까? 어, 삐뚤삐뚤. 고랑이 틀어, 틀어지고 길이 삐뚤어집니다. 자, 믿음의 길을 걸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뒤를 돌아보면 삶의 방향이 흔들리고 믿음의 길을 벗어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은 쟁기를 들고 뒤를 돌아보고 뒤로 물러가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옛사람의 본성을 따라 사는 것 기뻐하지 않으세요. 자, 그러나 이 세상에는 우리를 뒤돌아보게 하는 그런 유혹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유혹 중에 하나는 바로 세상의 욕망이죠. 자, 우리 십칠 절에서 하나님은 왕이 많은 아내를 두거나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고 합니다. 재물이 많으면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떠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 왕도 말년에 그렇게 되었죠. 은금과 많은 아내로 인해서 마음이 무너지고 결국 우상 숭배에 빠집니다. 세상의 부, 권력, 쾌락, 성공에 집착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욕심에 이끌려 살면 믿음이 무너집니다. 자, 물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욕심을 따라 살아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이 세상에 많지 않나요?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 중에 하나님 없이도 잘 사는 사람 많지 않나요? 맞습니다. 겉보기에는 이 세상에 그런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 끝은 영원한 멸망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물론 잘 먹고 잘 사는 거 좋습니다. 여기서 잘 먹고 잘 사는 거 싫어하시는 분 계신가요? 없어요. 자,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마땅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영원한 우주의 시간 속에서 재산이 백억이 있든 천억이 있든 일조가 있든 우리의 백 년도 안 되는 시간은 하나의 점과 같다는 것입니다. 점도 안 되는 티끌과도 같은 시간이에요.
그 티끌과 같은 시간 속에서 조금 더 잘 살려고 아둥바둥 하다가 정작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요? 하나님 만나지 못한다면요? 그건 축복이 아니라 저주라는 거예요. 자, 우리 시편 칠십삼 편에서 아삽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악인이 형통하고 고통도 없고 잘 되는데 나는 괜히 하나님을 믿은 것 아닌가? 자, 혹시 이 자리에 일말이라도 그런 생각 있으신 분 계신가요? 자, 아삽이 이런 고민에 빠졌을 때 그는 성소에 들어가서야 악인의 끝이 멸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그가 마주한 순간 악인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일인지 그가 알게 된 것이죠. 우리를 지옥에 던져 넣으실 수 있는 권세를 가진 분이 바로 우리 눈앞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꿰뚫어 보고 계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아무리 풍족한 삶을, 삶을 살아왔어도 그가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결국은 비참한 인생인 것입니다. 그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던 사람일 뿐입니다. 그들이 부자였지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은요, 영원을 생각하는 눈이 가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부귀와 영화에 취해서 눈이 가려져 있는 것이죠. 자, 하지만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영원한 소망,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 믿었지만 우리도 종종 영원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모든 시간, 모든 물질, 모든 재능을 나 자신만을 위해서만 사용하면서 살게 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는 그 어떤 것도 드리지를 않아요. 자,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우리의 영원의 시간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영원한 상급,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받는 사랑, 영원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신분을 잊지 않고 왕 같은 제사장과 같이 살 수 있을까요? 자, 오늘 십팔 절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자기 방자에 앉거든 그는 자기를 위해 레위 사람 아멘. <clears throat> 왕은 율법책을 베껴서 항상 곁에 두고 평생 그것을 읽으면서 지켜야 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이십 절 말씀 이어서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자기 형제들 위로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가 명령에서 떠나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로써 이스라엘 한가운데서 그와 그의 자손들이 자기 왕국에서 자기 날들을 길게 하리라. 아멘. 자, 왕이 말씀을 잊으면 교만해집니다. 마음이 자기 형제들 위로 올라갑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떠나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치우치게 됩니다. 자기 멋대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주님의 이 명령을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날마다 가까이 하며 그 말씀에 따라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 자, 한 가지 예화를 들겠습니다. 어떤 돼지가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셨어요. 그런데 이 돼지는 자기가 사람이 된 것을 잊어버렸어요. 사람이면 사람답게 살아야 하는데 여전히 여물통을 찾아다니며 돼지들과 함께 오물에 뒹굴면서 살아갑니다. 과거의 본성을 잊지 못한 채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간 것이죠. 자, 왜 그렇죠? 이 돼지는 신분이 바뀌었는데 그 사실을 잊은 것입니다. 자기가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었어요. 성도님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지만 그 사실을 잊으면 옛사람처럼 죄의 습관대로 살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계신가요? 아니면 여전히 여물통을 바라보며 옛 본성을 그리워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그 정체성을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죄에서 해방되기만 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 로마서 육 장 십팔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자, 종은 어떤가요? 자유가 없습니다. 죄의 종이었을 때 우리는 죄를 이길 수가, 이길 수가 없었어요. 죄를 이길 수 있는 자유가 우리에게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러주심으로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케 하셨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 자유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원하여서 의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라 살고 싶은 그런 사람이 우리 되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출애굽기 이십일 장을 보면 히브리 종은 육 년 동안 종살이를 하고 칠 년째 되는 해에 자유를 얻습니다. 그런데 어떤 종은 칠 년이 되었는데 이제 자유의 몸이 될 수 있는데 주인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유를 포기하고 집에 남는 것을 선택합니다. 주인이 종의 귀를 문설주에 대고 송곳으로 뚫으면 다시 영원히 주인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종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주인을 사랑하기 때문에 스스로 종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바로 이것이 의의 종입니다. 문설주에 귀를 뚫는 것은 구약의 율법 아래서 이루어진 제도지만 구원 안에서 그 원리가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말씀을 억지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자발적으로 말씀을 따라 살기를 결단한 영적 귀뚫린 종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 의무가 아니라 기쁨입니다. 억지가 아니라 사랑의 반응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니까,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여겨주시니까 우리는 이제 그 사랑에 감격해서 감사해서 이제는 우리도 그분을 사랑해서 귀뚫린 종처럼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그리고 자원해서 귀를 뚫은 사랑의 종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에 참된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손에 지금 쟁기가 들려 있습니다. 어떤가요? 혹시 뒤를 돌아보고 싶으신가요?
설령 믿음의 길이 힘들고 옛 삶이 나를 유혹해도 쟁기를 들고 뒤를 돌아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스스로 길을 뚫은 종처럼 끝까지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존귀하게 여겨주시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주님의 길을 충성스럽게 끝까지 걸어갈 때 그 길의 끝에서 우리 주님이 잘하였도다, 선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우리에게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자, 오늘 들었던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자, 다 함께 자리에서 서, 일어나셔서 우리 사백삼십일 장 내 주여 뜻대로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